경도리 800m 제주의 1경주 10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초반 선두 안쪽에서는 1번 황용시대, 바깥쪽에서는 7번 담대한이 빠른 출발로 앞섭니다. 1번, 7번 두 마리 말을 앞세우고 3위권 인코스에서는 2번 황금노, 바깥쪽 대각선 4위권에서는 3번 삼다최강이 따라가고 있고 5위권에서는 안쪽 8번 임명장과 바깥쪽 10번 빛의 기사가 중위권 그룹 추격합니다. 1번, 7번 두 마리 말 계속해서 앞선 가운데 3코너 중반을 돌고 있습니다. 이마신차 격차 벌어진 채 안쪽 3위권에서는 2번 황금노, 바깥쪽 3번 삼다최강을 견제하면서 그 뒷선에서는 8번, 10번, 4번, 6번, 9번, 5번 등이 달립니다. 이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 안쪽 1번 황용시대와 바깥쪽에서는 7번 담대한이 맞선 가운데 3위권에 외곽쪽에서 타조 원율기세 2번 황금노가 근소하게 따라붙습니다. 안쪽 8번 임명장과 함께 바깥쪽에서는 2번 황금노 3, 4위권 접전, 인코스 4번 얼룩동자까지 가세합니다. 선두 1번 직전경주 2위를 기록했던 이세마 1번 황용시대, 그러나 안쪽에서 4번 얼룩동자가 치고 올라섭니다. 바깥쪽 10번 빛의 기사 좋은 걸음 보여주면서 4번, 10번 두 마리의 접전입니다. 선두는 안쪽 4번, 그러나 바깥쪽 10번, 4번, 10번, 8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직선주로 안쪽을 뚫고 나왔던 4번 얼룩동자 힘찬 걸음.